네, 안녕하세요. 2일차 문법 복습 같이 해보도록 할 텐데요. 다 풀어왔죠? 우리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1번부터 봅시다. In schools, 학교에서 우리는요, 모두 배워요. 뭘 배우지? That dinosaurs were slow. 느리고, 그리고 뭐 했다고요? 냉혈인, 피가 차가운 reptile이라고 했대요. 파충류였다. 이거 냉혈동물이라고 하죠. 자, however, 그러나 the opposite, 반대도 아마 뭐 할지 몰라요? 사실일지 모릅니다. 새로운 과학적 증거가 보여줬는데, 자, 보여줬죠? 뭐가? 공룡들이 어쩌면 might have been, 과거에 뭐뭐였을지도 몰라요. 그죠? 과거에 더 이전에 뭐뭐이었을지도 모르죠. 여기까지만 씁시다. 자, warm-blooded animals. 아, 온혈 동물입니다. 뭐처럼 행동했는데요? That behaved more like mammals. 뭐 하는 애들? 포유류처럼 행동했을 겁니다. 누구보다? Than reptiles. 파충류보다요. 자, 이렇게 해서 답 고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봅시다. 2번 정답을 찾고 올바르게 고치시오. 자, 이거 조동사 문제라고 해서요. 조동사 바로 고르면 안 되겠지? 하지만 일단 답은 2번입니다. 자, 왜 2번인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When I looked out from reading. 자, 내가요, reading으로부터 밖을 봤대요. 즉, 일단 독서를 하고 있을 때 밖을 봤습니다. 자, I came face to face. 마주 보게 됐어요. 얼굴 대 얼굴로. 누구랑? With a bear. 곰인데요. 자, 이 곰 뭐 하는 곰이야? Looking in the window. 지금 보고 있어요. 자, bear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Looking 하고 있는 거니까. 괜찮죠? 능동이니까요. 자, 2번 봅시다. The bear must be 했음에 틀림이 없다라고 해야 되는데 as frightened of me. 놀랐어요. 뭐만큼 놀랐어? 자, as 본다면 뒤에 as에 집중해야겠지. 뭐뭐만큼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만큼은요? I was of him. 자, 이 of 어디서 나온 거야? 앞에 frightened of me, of에서 나온 거죠. I was of him. 내가 그에게 놀란 것만큼 놀랐음에 틀림이 없다. 자, 근데 언제 놀란 거예요? 과거에 놀랐으니까 must의 뒤에 have pp 와야 되겠죠? Have been, 과거를 나타내 줍니다. 자, 그랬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요, I heard him. 그가 dash off. 그렇죠. 도망간 걸 들었습니다. 자, 퀴즈. 잠깐 여기서 퀴즈 볼게요. 여기 dashing 하고요. To dash가 나왔어. 자, 이 중에 틀린 거 뭐가 있죠? 답 몇 번? 네, 여기가 되겠습니다. To dash가 되겠지. 왜요? 앞에 요 heard는요, hear, 지각동사인데요. 지각동사는 원형을 받습니다. 자, 원형을 목적격 보어로 받는데 dashing, ing도 괜찮죠. 밑에 예문 하나만 더 적어둘게요. I saw him 내가 그가 dance, 춤추고 있는 것을 봤습니다. 이거 dancing으로 바꿔주면 어떻게 돼요? 네, 춤추고 있는 것을 봤으니까 괜찮겠죠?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3번. A bury is 4,000 years old. 저건요, 4,000년 정도 됐대요. And it's so large, 너무 커서 that, so 너무 커서 it will require, 저 그게요, require 할까요, 미래에? 아니면 했음에 틀림이 없을까요? An enormous feat of the ancients. 얘네 많은 사람들, 자, feat 하면요. 협력이 필요했겠죠? Of the ancients. 뭐 하기 위해서? To raise. 올리기 위해서. 올리기 위해서. 자, ancients가 과거에 했음에 틀림이 없다. 써주셔야겠죠. 자, 4번 봅니다. 정답을 찾아 올바르게 고치래요. 자, 고쳐볼까? 첫 번째 줄부터 봅니다. 자, we often hear stories of ordinary people. 일반적인 사람들의 얘기를 듣는데요. 자, 근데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If education, 만약에 교육이 had focused, 자, 과거예요. 자, 저 사람들이 예전에 뭐뭐 했더라면 더 과거죠. 괜찮습니다. On creativity, 창의성에 집중했다면. 자, who부터 요 사이에 있는 거 가로친 건요. 삽입절이니까 문장에 큰 의미가 없겠죠. 자, who could, 이 사람들을 꾸며줍니다. Who could have become, 될 수 있었어요. 자, 여기서도 정리해놔야겠지. Could have become, 과거에 뭐뭐 될 수 있습니다. 자, 이 become 뭐예요? PP지. 한번 해볼까? Become의 과거 뭐예요? Became. 그렇지. 그 다음에 PP 뭐예요? Become. 이 되겠지. Became 누구예요? 자, became 아니다. Become, became, become 하셔야겠죠. 다음 봅니다. Great artists or scientists. 자, 그러한 희생양들 of education, 이 education, 그렇죠. 창의성에는 주의 집중하지 않았던 이 교육의 희생자들은요, should receive, 받아야 됩니다. Training, 트레이닝을 받아야 됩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develop creative talents. 요런 것들을 기르기 위해서, 창의적인 재능을 기르기 위해서 과거에 should have 뭐뭐 했어야 됩니까? Received, 받았어야 되죠. 자, 이렇게 해석해줘야 맞으니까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while in school, 그들이 어디에 있을 때, 이게 핵심적이겠죠. 그들이 학교에 있었을 때, 예전 학창 시절에가 되겠습니다. 괜찮나요? 자, 5번 보도록 할게요. Excavations, 발굴입니다. 발굴은요, 보여줬죠. 드러냈어요. 뭘 드러냈을까? 뒤에 보자. Piles of wood, 목재 더미를요. Had been placed, 얘네가 놓여진 것을 발견했죠. 어디에? Around these structures, 이 구조물 주변에요. 자, 그리고 뭐 했습니까? Set on fire, 불이 지펴졌다는 거. 불이 지펴졌다. 발음 이상하네요. 자, 불이 지펴졌다는 것을 알아냈죠.
자, 어떤 some archaeologists, 뭐 하는 사람들, 인류학자, 고고학자, 미안해요. 고고학자들은요. think that 뭐라고 생각했냐면 the ancient urban people, 도심에 있는, 그러니까 옛날에 도시 사람들은요. 뭐 했음이 틀림이 없어요. Must have buried their temples, burned their temples. 어떻게 했어? 그들의 절을 태웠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And left their city. 그들을 뭐 했음에 틀림이 없어요. 그들의 city를 떠났음에 틀림이 없죠. In anger, 뭐 때문에? 분노하면서 떠났습니다. 누구에 대한 분노? Against their gods. 그들의 신에 대해서요. For permitting a long famine. 오랫동안 굶주리게 만들었으니까 신한테 화났어. 그래가지고 그들의 절을 태워버린 거예요. 사원을 태워버렸어요. 이거 비를 안 내려줘? 이거 가뭄을 들게 만들어? 나 이제 너네 안 섬겨. 안녕 하면서 가버린 거예요. 자, 그랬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랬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라고 했겠죠. 자, 6번 볼게요. Her father, 그녀 아버지는요, was interested, 흥미가 있었는데요. 어떤 거에 흥미가 있었어요? That she was so desperate, 너무 너무 어때요? 절박해요. 뭐 하는데 절박한데? To pray after the test. After the test 뭐예요? 시험 끝나고 나서 기도하는 게 너무 절박한 거예요. 그래서 봤죠. So he listened closely. 깊이 봤어요. 미안해요. 가까이 가서 자세히 들어갔겠죠. And heard her pray. 그녀의 기도를 들었습니다. Lord 누구예요? 주겠죠. 주여. Please, please, please. 제발 make London. 런던으로 하여금 뭐가 되게 만들어주세요. The capital of France. 아, 아마도 이 소녀 뭐 했다? 네, 그렇죠. 프랑스의 수도 뭘로 만들었어요? 런던이라고 적은 거죠. 자, perhaps 아마도 she may have prayed or she should have prayed. 뭐 했어야 되겠습니까? Should have prayed that God would help her. 그녀를 도와주길 바라야죠. Her study hard before the test. 그녀가 테스트 전에 공부를 열심히 하도록 도와줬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죠? 그렇게 기도를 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죠? 자, 요런 내용까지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요, 2일차 문법 같이 해봤는데요. 여기까지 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매일매일 열심히 해야 함께 늘 수 있다는 거 알 수도 있죠. 알 수 있다고요? 네, 그렇다면요. 우리 3일차에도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